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일기 신도시 관련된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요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어, 추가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제 멤버십은 매주 토요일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는 특성이 있어요. 뭐냐면은 일단 신혼부부들이 정말 시작을 많이 해요. 제가 신혼부부들 제일 많이 본 게 삼 번 신도시거든요. 저는 그래요. 통계적으로 삼 번 신도시가 제일 많다는 게 아니라 삼 번 신도시는 여러분이 보시면 전세 월세 계약을 하면은 어 제가 계약할 당시에는 신혼부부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그리고 집을 사시는 분들도 신혼부부가 여기 들어왔다가 애들 크면서 평수를 넓히거나 평촌으로 가는 걸 좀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는 그렇게 신혼부부가 시작을 해서 평수를 넓혀가거나 학군 때문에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노후 생활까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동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주택이 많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의 제일 큰 문제가 뭐냐? 이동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지금 주거 이전의 자유가 확보가 됐냐고 질문하고 싶을 만큼 거래가 안 돼요. 팔 수도 없고 사기도 애매해요. 그래서 나가서 여쭤보면은 지난 정권에서 부동산 규제책을 너무 세게 써서 비정상적인 세금 체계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시장의 거래가 정상적으로 될 수가 없다. 투기꾼 때려잡는 건 알겠는데 그건 좋겠는데 정상적인 주거 이전을 원하는 사람들은 건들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게 대세예요. 이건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해요. 투기꾼 때려잡는 거 오케이. 그런데 정상적으로 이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고팔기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기 신도시를 나가면 일단 정서적으로 불만이 쌓여있죠. 집을 팔고 나갈 수가 없잖아요. 내가 뭐 생활 여건이 나아졌거나 애들 학군이 좀 이동을 해야 되는데도 지금 아무런 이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불만이 쌓여있는 상태인데 정권이 바뀌면서 어떤 걸 상상하셨을까요? 일부 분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투기꾼들의 세상이 오고 투기꾼들이 투기하게 풀어주는 걸 바란 분은 없어요. 그게 아니라 정상적인 시장, 팔 때 팔고 살 때 사고. 여러분, 시세를 올려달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그런 걸 원하지 않으세요. 사실 중개사님들도 시세가 적당히 오르거나 가만히 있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거래가 더 많거든요. 급등 급락하면은 막 항의 전화 오고 와서 막 싸워요. 그러니까 다들 원했던 거는 정상적으로 옛날에 비정상적인 시장을 정상으로 돌려준다는 그런 공약들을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제일 많이 원하셨던 거는 일기 신도시는 제가 현장에서 듣고 이게 느낀 바는 정비가 아니고요. 물론 원하시는 분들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요. 정상적인 이동이었거든요. 그런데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지금 바뀐 게 없어요.
양도세 중과 유예 외에는 거의 느껴지는 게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저거 손을 대긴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재초환도 좀 풀어줬다고 얘기하고 있고, 뭐 그리고 청약 같은 것도 손을 댔다고 얘기하고 있고, 양도세 중과 유예 얘기도 하고 있고, 상생 임대인 얘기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주변에서 혹시 느껴지세요? 안 느껴지시죠? 거래가 돼야 느껴지죠. 거래가 안 된단 말이에요. 양도세 중과 유예는요, 양도세 중과 예, 유예 매물을 풀었죠. 여러분, 양도세 중과 유예 매물은 다주택자 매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다주택자 중과 유예를 받아서 나오면은 세가 껴져 있겠죠? 그럼 이게 싸게 나오면 일 년 동안 팔 수 있는데 누가 살까요? 실거주자? 세가 껴져 있는데요. 양도세 중과 유예 매물이 나오면 주로 누가 살까요? 투기꾼 매물이 나와서 투기꾼이 사요. 투기꾼이 급매를 던지면 투기꾼이 급매를 잡아요. 세가 껴져 있어도 잡아요. 실거주자는 못 잡아요. 그리고 분위기를 굉장히 잘 타요. 왜냐면 겁나니까 안 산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양도세 중과 유예를 해서 다주택자 매물이 나오는 건 좋은데 이게 안 팔려요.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가끔 급매가 팔리긴 합니다. 여건이 되시는 분들이 팔기 때문에. 왜냐면 양도세 중과 유예 매물도 이 빈 집이 이제 있거든요. 그런데 어쨌건 이것도 소화가 안 돼요. 결론적으로 시장이 돌아가게 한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들 어디로 눈이 돌아가 있냐면 일기 신도시가 재건축을 하네 안 하네. 이걸 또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마스터 플랜을 짠다니까 경기도지사님이 들어오시면서 이거 우리가 하겠다. 도지사는 사실 정비 계획에 참여할 뭐 그게 없어요, 사실은. 이 권한, 권한이 없다고 하는 게 맞을까요? 있기도 하죠. 왜냐면 또 시장님들이랑 또 연관이 있으니까. 그런데 직접적인 업무는 아니시거든요. 근데 또 그거 갖다가 서로 정치적인 또 약간의 마찰이 있고, 또 이제 갑자기 와서 재정비 티에프를 확대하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게 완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제일 큰 문제가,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게 시장이 시장이 아니고요. 그냥 완전 언론이랑 정치판이 돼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일기 신도시 티에프팀을 짜던 말던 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뭘 하든 간에 지금 일기 신도시가 갑자기 재건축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일기 신도시 사시는 분들 들어도 다 알고 계세요. 바로 안 돼요. 예전에 여러분, 예전에 정비, 원래 정비법 있잖아요. 그 법에 따라서 될 수 있는 단지만 차곡차곡 해나가도 지금 준비는 할 수 있는데 지금 그것도 안 돼요. 재초환에다가 분양가 상한제에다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용적률을 풀어줬어요. 근데 인프라가 안 받쳐줘서 추가 세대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분양가 상한제가 있어. 그러면 둔촌주공처럼 되는 거예요. 거기 안 들어온다고요, 시공사가. 소용이 없어요. 용적률을 풀어줘도 거기 가치에 맞게 추가 분양을 해야 조합원분들의 추가 분담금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못 가요. 어차피 여러분. 이거 풀어줘도 못 가요. 그러니까 뭔가 언론적으로, 그리고 만약에 재건축을 한다는 분위기가 잡혀서 호가를 띄워봤자 거래 안 돼요. 지금 다 의미가 없어요.
거래가 안 돼서 아무 의미도 없고 시장은, 시장은 아무런 작동도 안 하고 있는데 이 시장을 고칠 생각은 아무도 없고 그냥 정치랑 언론만 판을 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언론들 폭락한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반토막 난다, 삼분의 일 토막 난다 이거 갖다가 조회수 다 가져가고 있고요. 정치하시는 분들 지금 경기도지사님 한 번 치고 그리고 국토부 장관님 한 번 치고 이러고 있어요. 근데 집주인들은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기사에 나온 거랑 달리 집주인분들은 지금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할 건데요? 여러분 그래요. 마스터 플랜이 뭐 일, 요번에 나왔다고 쳐요. 그럼 뭐 팔릴 것 같아요? 저 일기 신도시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일기 신도시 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전 다 이해하니까. 저 또한 어떻게 따지면 일기 신도시랑 관련이 있으니까. 아니 지금 이게 갑자기 발표가 난다고 지금 이 시장에서 거래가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안 되는 거 다 아시잖아요. 중개사님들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다 아시잖아요. 소용없다니까요. 지금 이대로 가면 갈수록 부동산이 부동산 시장이 아니라 부동산을 이용한 정치와 언론만 이득을 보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시장은 지금 계속 병들어가고 있어요. 병들어가는 시장에 새로운 옷을 입히는 게 뭔지 아세요? 전세 사기, 깡통 전세예요. 참고로 이 안에 들어있는 범죄자들 옹호할 마음 단 일도 없어요. 엄벌에 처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 깡통 전세는 뭐예요? 매매가랑 전세가랑 붙어있는 거잖아요. 그걸 왜 전세를 들어가겠어요? 전세가 왜 이렇게 비싸겠어요? 전세 공급이 많으면 전세가 비쌀 수가 없어요. 전세 사기는요. 전세 사기는 원래 있었던 범죄인데 얘네를 잡아내서 처벌을 하기에 법이 애매해서 힘든 거지 계속 처벌을 하긴 해요. 그러니까 깡통 전세, 전세 사기는 그 내부 안에 시장이 망가져가고 있습니다가 어떻게 홍보가 되는 건데 그것도 관심이 없어요. 심지어 역전세, 전세가의 폭등조차도 사회 언론면에 나오고 있어요. 전세 사기로 프레임을 입혀서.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 보증금 미반환 사건 중에서 전세 사기로 인정받는 퍼센테이지가 몇이나 되는지. 참고로 진짜 사기치신 분들은 엄벌 받으셔야 돼요. 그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못 돌려주는 것과 사기치는 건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언론이랑 정치가 부동산을 휘 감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정상화에 대한 이슈가 전혀 다뤄지고 있질 않아요. 전 일기 신도시 지금 요 여론, 여론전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여론의 일기 신도시 마스터 플랜 바로 작동한다? 지금 용역 바로 발주한다? 아니면 일기 신도시 지금부터 진행한다 얘기 나오면 한 몇 달 있다가 내년부터 갑자기 빵빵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한두 번이에요. 여러분 지금 목동도 제대로 못 가요. 상계동, 하안동, 뭐 저기 창동, 중계동, 하계동 거기 뭐 지금 다 못 가요. 얘네보다 걔네가 먼저 여러분 어떻게 따지면은 강서구에도 아파트 많아요.
그래서 삼십 년 넘은 아파트들이 다 아무것도 못 가고 있는데 일기 신도시가 어떻게 가요? 그리고 일기 신도시 중에서 먼저 가면 누가 먼저 가겠어요? 사실 땅값이 비싼 데부터 가게 돼 있거든요. 사업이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정비 사업은. 그럼 어디부터 가겠어요? 분당 가고, 분당도 이걸 못해서 리모델링을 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다들 언론 때문에 지금 왔다 갔다 파닥파닥 하는 거예요. 저는 좀 답답한 게 시장 정상화가 먼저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것들이 시장 정상화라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를 덮고 있고, 정권이 바뀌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염원했던 이 부분이 뒤로 밀리고 있어요. 지금 일기 신도시 이거 중요하지만 이게 더 중요하진 않다는 거예요. 일기 신도시도 지금 만약에 거래가 자유롭게 되면은 이쪽 대에서 약간 불만이 줄어들 분들 좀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거래가 되면 내가 이전하면 되잖아요. 아, 일기 신도시 재정비가 오래 걸려? 그럼 난 이사할래. 난 못 기다려. 난 지금 새 집이 필요해. 나 학군 옮겨야 돼. 나 지금 이사 갈래. 근데 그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니까 답답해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지금 언론과 정치에 부동산 시장 자체가 작동하지 않는 부분을 다 가려주고 있는 게 아닌가. 전 이 얘기가 좀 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왜냐? 거래량이 제가 봤을 때 이대로 가면 칠월달 거래량 정말 가관일 것 같은데요. 칠백 건 나올까요? 팔백 건 나올까요, 여러분? 천 건은 못 넘어요. 칠팔백 나올까요? 아마 역사에 남을 거래량 같은데, 거래량이 이렇게 없으면 결론적으로 시장은 작동하지 않다는 거고, 제 주변에 이동하고 싶은데 못하는 분들이 쌓였어요. 물론 제 주변 분들이니까 그게 모두는 아니겠지만 일기 신도시 재정비 안 한다고 화난 분들보다 이동을 못해서 화가 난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그럼 그것도 문제점인데 그 어디에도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거 생각해 볼 부분이 아닌가. 시세가 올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시장이면, 부동산 시장이면 거래가 돼야 되는데 이 관련된 종사하시는 분들도 지금 다 굶어 죽게 생겼거든요. 이것도 안 다루고, 그리고 주거 이동이 안 되는 것도 안 다루고, 아무도 다루질 않아. 이건 그냥 폭락한다, 내려간다, 반토막 난다, 일기 신도시 나중에 하겠다, 도지사님은 내가 하겠다, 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지금 이슈가 맞나? 정권이 바뀌면서 사람들이 문제 삼았던 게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한번 생각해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